자, 우리가 그동안에 월동 식량을 충분히 주셨습니다. 아, 월동 들어가기 전에 그 저밀던 소비가 어느 정도의 먹이장이 잘 저밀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갓장에 있는 첫 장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제일 사이드에 있는 갓장에는 삼분의 이 이상 저밀된 소비가 형성돼야지 월동 시기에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양쪽 면 다 아, 저밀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이며 밀개 역시 잘 되어 있습니다. 양쪽 사이드에 이 정도로 되어 있어야지 월동 식량이 충분하게 된다 이렇게 봅니다. 양쪽 가위에 이렇게 저밀이 잘 되어 있다면은 가운데 장 마찬가지 먹이장이 잘 형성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장을 보시면은 위에 밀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 가운데도 저밀이 상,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봉군은 삼 회 불러서 아주 왕성한 봉군이 되겠는데요. 보통 내부 벽면 쪽에 있는 소비에도 이렇게 저밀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가 확보돼야지 우리 봉군의 월동나는 봉군으로서 이상적인 그런 봉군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월동 봉군을 내검하실 때 이렇게 식량을 철저히 점검을 해서 전량이 되어서 아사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만약에 아직까지도 식량이 부족한 그런 봉군이 있다면은 어, 지금 십일월 달이지만은 날씨가 아, 아주 쾌적하게 좋습니다. 어, 지금이라도 어, 식량을 조금씩 급여를 하는 것이 괜찮다고 봅니다.